어, 오늘의 질문은 정신과 상담 아, 받아도 되는가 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그 우울증 그리고 그로인한 자살의 문제는 이제 피부에 와닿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 대, 삼십 대까지의 사망 원인을 살펴보면 큰 비중을 자살이 차지하고 있죠. 아, 참으로 심각한 위기 상황이기에 사람들은 정신과 상담을 더욱 많이 찾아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한국 사회 흐름 속에서 교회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청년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봐야 하는가? 그리고 교회 내에서도 어쩌면 가장 솔직하고 모든 것을 나누어야 될 공동체에서 정신과 상담을 받는다고 한다면은 편견이 있고 이렇게 색안경을 끼고 보는 것이 현실이기에 사실상 숨기고 드러내지 못하고 있는 것이 많습니다. 이에 대해서 어떻게 나의 문제를 넘어서 또 다른 사람은 또 어떻게 봐야 하는가라는 거죠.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두 번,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첫 번째는 아, 정신과 상담을 누구에게 받고 있는가, 그리고 그 내용은 무엇인가 라는 겁니다. 아, 정신과 의사에게 받는데 정신과 의사는 아, 사람의 정신질환에 대한 전문가들입니다. 아, 그들은 수많은 테스트와 검증을 거쳐서 아, 사람의 정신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이죠. 육체의 질병과 마찬가지로 정신의 질병 역시 그 분명히 전문가들의 의견을 듣는 것은 참 유익이 됩니다. 그런데 내용에 있어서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죠. 아, 정신과학 역시도 하나의 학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아, 사람이 사람 연구한 겁니다. 아, 그러기에 사람이 사람을 보기에 우리가 어쩔 수 없는 한계가 있는 것이죠. 아, 그래서 증상을 파악할 수는 있지만 원인을 파악하는 데는 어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컨대 이런 겁니다. 상담을 받다가 아, 당신은 우울증입니다 라는 진단을 내립니다. 그럼 왜 우울증입니까? 라고 말하면 어, 그것을 이제 알아가고 그 원인을 파악하고 유추해가고 또 대화를 통해서 어, 점점 이렇게 스스로 발견해내게끔 하는 것이 바로 상담입니다. 그런데 좀 답답함이 있죠. 어떻게 명확하게 답이 나오질 않거든요. 그런데 그게 당연한 겁니다. 어, 왜냐하면 사람이 사람을 연구하기 때문에 어, 그것에 있어서 한계라는 것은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무 의미가 없느냐? 아, 그렇지 않습니다. 어떠한 유익이 있냐면 자신의 현실을 파악하고 그리고 현재의 상황 속에서 어떻게 과연 해야 할까라는 고민거리에 대한 해결을 서로 함께 나누는 것에 큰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치료하기 위해서 베푸신 일반 은혜에 속한 참 귀한 것입니다. 그러나 한계가 있습니다.
실제로 사람의 영혼의 문제를 치료하는 능력이 어디 있는가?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은혜, 곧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정신과 상담이 이야기하는 그런 도움의 이야기들, 이것을 과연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 것이죠? 그것은 일반 은혜로 주어진 것과 그리고 특별 은혜로 주어진 것에 구분이 있다라는 것이죠. 일반 은혜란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문제를 풀기가 어려워요. 너무 이게 어려워. 어떻게 내 힘으로는 풀 수가 없어요. 그럴 때 뭐가 있죠? 힌트라는 게 있죠. 뭐 전화 찬스라든지 그런 힌트가 있죠. 그러니까 이것은 정신과 상담이라는 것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힌트로서는 유익합니다. 그런데 정답은 무엇인가 라는 겁니다. 정답은 실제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그 정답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지점에서 우리가 분명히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정신과 상담, 그런 의사의 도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적절한 이해가 어디에 나와 있는가? 야고보서 오 장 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기름을 바르며 기도하라고 합니다. 아니, 기도만 하면 날 텐데 왜 기름은 뭐하러 바, 바르, 바르는 건가? 아, 여기서 왜 기름을 바를까요? 성경은 일반적인 치료 방법 역시도 무시하지 않습니다. 병 고치기 위해서 약도 먹고 의사 만나고 도움 얻고 때로는 필요한 경우에 의사의 권고에 따라 항우울제까지 쓰는 것, 그거 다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그걸 다 하는 겁니다. 그러나 정작 결국에 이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하여서 우리의 병을 고치시는 이가 누구인가? 그러기에 기도하라고 하죠. 결국 우리의 병을 고치시는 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필요한 경우에 정신과 상담, 치료 받으십시오. 그리고 유익을 얻으십시오. 그러나 말씀 그대로 기름을 바르며 기도하라. 우리의 모든 육체 그리고 영혼까지도 이 모든 것을 고치신 이가 누구신가 아, 바라보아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다. 그리고 유일한 정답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편 사십이 편 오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